네, 다올레 부동산입니다. 어, 서귀포시 성산읍 고성리, 어, 제주도 이제 최대의 어, 관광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저 성산 일출봉이 있는 곳이죠. 그 저번에 어, 성산 일출봉하고 어, 이제 섭지코지, 예, 신양해수욕장, 예, 이렇게 있는 곳인데, 어, 한번 촬영을 했는데, 어, 조회수가 어, 얼마 안 나와서 어, 많이들 보시라고 다시 촬영을 해드립니다. 어, 여기 마을 한복판이죠. 어, 성산읍 고성리 마을 한복판. 여기서 이제 신양 해수욕장 우측으로 보면은 이제 위성을, 아, 저 뭐냐, 드론을 띄워드릴 건데, 해수욕장하고 직선거리로 이백오십 미터도 안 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제 나, 저 차량들 이제 다니는 데가 관광객, 어, 관광 차량들이 왔다 갔다 하는 데가 바로 옆에죠. 그 마을 전체가 그냥 뭐 다 카페, 민박, 펜션, 어, 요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아주 마을이 평탄하고요. 좌측으로 성산 일출봉 있고, 그 다음 여긴 섭지코지 쪽이죠. 섭지, 섭지코지. 그 아시아에서 가장 큰 수족관이 있는데, 그리고, 어, 해수욕장, 예, 요렇게 있습니다. 어, 마을은 아주 정겹고 아주, 어, 조용하고 또 다 좋습니다. 예. 어, 지금 진입로 포함해서, 어, 면적이, 네, 이제 진입로는 충분히 넓고요. 어, 마을 안길로 들어와서, 어, 진입로로 한번, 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요거는 뭐, 여기는 주차장으로, 어, 토지가 이제 백이십 평이죠. 백이십 평. 어, 건물이 이제 연면적 삼십팔 평인데, 어, 옛날 건물. 여기는 그냥 주차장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 어, 담을 이렇게 쳐놨는데 담 안쪽에 밭까지 이제 본권 토지가 다 되고, 되겠고요. 이쪽으로도 왜 이렇게, 어, 텃밭을 애지중지, 어, 잘 둘러쌌는지 모르겠습니다. 창고 겸 안거리 밖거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그냥 좀 창고 같아요. 창고. 앞마당은 꽤 넓습니다.
예, 저쪽에 이제 성산일출봉 보이고, 아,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어, 신축 건물하고 어, 옛날 구옥하고 어, 어우러진 그런 곳이네요. 음, 밭들도 있고, 어, 어차피 위성으로, 아, 위성이 아니고 드론으로 날려서 봐야겠습니다. 어, 가격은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네요. 이상입니다.